삶을 여유롭게 하는 가전제품이 미세먼지를 만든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가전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선 전기가 필요한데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 부문이 우리나라 미세먼지 배출량의 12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낭비되는 전기와 에너지만 아껴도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외출할 때에는 플러그를 뽑아 대기 전력을 줄이고 가전제품을 선택할 때에는 에너지 고효율 제품인지 확인 후 구매해야 합니다. 그리고 겨울철에는 실내 적정 온도 18도에서 20도를 유지하고 난방 온도를 올리는 대신 옷을 한 겹 더 입는 습관이 필요하죠. 미세먼지를 줄이는 작은 실천 어렵지 않습니다. 이제 그 누구도 아닌 내가 먼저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. 미세먼지 없는 파란 하늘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다.